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연동에 있는 오피스텔을 보실 텐데요. 지하 사 층, 지상 십 층으로 되어 있는 총 사백사십일 실로 되어 있는 오피스텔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환상의 섬 제주도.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설레는데요. 오늘은 제주로 출발입니다. 푸른 하늘과 더 넓은 바다를 품은 제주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이라고 저는 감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주도의 푸른 자연 속에 있는 모델하우스 현장인데요. 트리플시티입니다. 저와 함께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곳은 다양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 일 점 오 룸, 이 룸, 삼 룸 총 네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 오피스텔을 보시겠습니다. 외관의 모습입니다. 트라이앵글형으로 되어 있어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가 펼쳐지는데요. 원룸이 열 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점 오 룸이 백오십오 실, 이 룸이 사십일 실, 그리고 삼 룸은 어, 방이 세 개인 게 있고 네 개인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쓰리 베이 구조가 육십팔 실, 그리고 포 베이 구조가 백육십칠 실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이랑 디자인이 정말 이쁜데요. 자, 요거는 모델하우스 속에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장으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파노라마 조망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라산과 오름이 보이고 그리고 도심 속에 위치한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도심 속에 있어서 생활권이라는 거 굉장히 좋은데요. 한라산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고 앞으로 흘천이 흐르고 있는 배산 임수의 명당에 지어진 오피스텔입니다. 여기가 총 사백사십일 실이 들어가는데요. 외관 정말 이쁘지 않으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오피스텔 같지가 않은데요. 오늘 보실 집은 팔십사 에이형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관 입구의 모습인데요. 왼쪽에는 세 칸 수납, 신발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벽 오른쪽 전체로 거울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팔십사 에이형의 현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곳은 전자동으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구로 들어가면 중문이 자동으로 스르르 열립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방은 일자형 강마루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메인 욕실의 모습인데요. 메인 욕실은 욕조가 들어가 있고 거기에 샤워 부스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휴젠트인데요. 휴젠트가 있으면 샤워하고 나올 때 저 온몸을 말릴 수 있는 건조 기능이 있어 굉장히 좋습니다. 건조뿐만 아니라 환기 시스템 그리고 공기 정화까지 되는데요. 휴젠트가 달려 있어서 굉장히 쓰임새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방에는 강마루가 레, 어, 채빛으로 깔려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회사 소유, 이제 법인 투자자들에게 최고의 투자 상품이 될 텐데요. 보통 법인이 주택을 구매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 이렇게 세-, 취등록세를 내야 되는 반면 이 오피스텔은 사 퍼센트. 그래서 법인이 오피스텔이나 뭐 주택을 이렇게 구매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제주도에 있는 오피스텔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여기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집합건물법 개정으로 오피스텔 관리비가 경감되는 지역입니다. 오피스텔 관리비 같은 경우에 이제 많이 나와서 오피스텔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곳은 다른 부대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싹 감면해서 관리비가 경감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리플시티는 제주 도청에 위치한 신제주 권역입니다. 그래서 교통이라든가 그 다음에 학군이라든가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주방 거실 오픈형인데 천정에 보시면 에어컨이 두 개나 양쪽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모습인데요. 주방 인테리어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곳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어, 전기 레인지, 그리고 강파오븐 레인지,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주방 가전이 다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냉장고인데요. 양문형으로 이렇게 큰 사이즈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지역이 제주 전 지역을 이동하기 원활한 사통팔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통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느 지역을 가든 이런 거 세컨하우스나 아니면 법인 소유의 주택으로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김치냉장고 이렇게 수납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문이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후드 이렇게 양쪽으로 이 구짜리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강파 오븐 레인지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데 자재가 정말 최고급 자재를 썼습니다. 그리고 제주도는 지진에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지역이기 때문에 진도 칠에 내진 설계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기본 옵션으로 모두 되어 있습니다. 정말 여기는 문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건물이 이렇게 트라이앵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하늘 정원이 펼쳐지는데요. 여기는 제주도에 없는 또 다른 올레길이 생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일랜드 테이블 낮게 식탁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명도 모두 엘이디 조명으로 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천정에 있는 이렇게 사각 간접 조명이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여러분들 제주도 요즘 항공, 항공이 비행기 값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저희도 삼, 사천 원대로 이렇게 제주도에 내려왔는데요. 여행 온다 생각하시고 한번 오셔서 요거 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곳은 삼백육십오 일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집안에 있는 전열기구 조절이 다 가능합니다. 안방의 모습인데요. 안방에는 요렇게 붙박이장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 보시면 요렇게 일체형 샤워부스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기 좋으실 것 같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양쪽으로 붙박이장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요거 이제 두 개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수납 공간 크게 필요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레이 톤에 정말 멋스럽습니다. 보통 보면 저 큐센트가 메인 욕실에만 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안방 욕실까지 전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공기정화 환기 시스템인데요. 저는 무엇보다도 제일 좋은 게 드라이어, 전신을 다 말릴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어서 가장 유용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제주의 청담동이라고 부릅니다. 제주의 청담동을 소유할 단 한 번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짧게 보셨는데요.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제주도 그냥 한번, 요즘 항공기 값 굉장히 저렴하니까 한번 와서 집도 보고 자연 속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올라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주도에 갔었는데요. 이제 일도 하고 제주도의 푸른 바다도 보고 저는 저절로 힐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 오피스텔은 어떠세요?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지금 바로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